자, 에이비엘바이오, 야, 진짜 멋지죠? 그쵸? 아, 못한 게 정말 천추의 한이죠. 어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에이비엘바이오 당연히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, 어, 보물창고에서 정리를 하면서 과연 얼마까지 갈까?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게 그러면 이 질문이겠죠? 에이비엘바이오 지금 사도 될까요? 얼마에 팔까요? 이거죠. 지금 사도 될까요? 라는 질문에 저는 Yes, yes. 얼마에 팔까요? 안 가르쳐주지. 미친 거죠. 그 안 가르쳐줄 걸 왜 말을 해? 아, 힌트를 드리면요. 일단은 지금 구조예요. 어, 구조인데 십 조까지는 세이프. 그래서 한 십 퍼센트, 십일 퍼센트 정도 수익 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지금 방송 보고 있잖아요. 어, 사세요. 그리고 그 다음까지 어떻게 얼마까지 갈까? 그 부분은 저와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궁금하죠? 예, 안 가르쳐 줄 거야. 예, 요, 요거는, 요거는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. 구조인데 십 조까지는 세이프하다. 십 퍼센트 정도는 가능하다.